인간의 뇌는 자연의 경이로움 그 자체입니다. 이러한 경이로움은 뇌 주름, 즉 고랑과 이랑이 우리 지능의 핵심일까라는 흥미로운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랫동안 답은 명확해 보였죠. 우리 뇌처럼 주름이 많은 뇌는 더 복잡해 보였고, 이러한 복잡성은 우리의 고도의 인지 능력과 쉽게 연결되었습니다. 우리는 도구를 만들고 사회를 형성하고 우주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모두 마치 주름진 뇌 덕분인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이러한 상관관계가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단순했을까요? 과학기술과 이해가 발전함에 따라 견고해 보였던 이 이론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메스와 현미경으로 무장한 초기 해부학자들은 인간 뇌의 복잡한 주름에 감탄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뇌를 다른 동물들의 더 매끄러운 뇌와 비교하며 흥미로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설치류처럼 지능이 낮다고 여겨지는 동물들은 뇌가 더 매끄러웠습니다. 이러한 관찰은 뇌 주름이 지능에 정비례한다는 믿음에 불을 지폈습니다. 주름이 많을수록 인지 능력이 더 뛰어나다는 것이죠. 당시 사용 가능했던 도구로는 뇌의 물리적 구조만 드러낼 수 있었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복잡한 작용은 알 수 없었습니다. 뇌 주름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지능의 중요한 측면, 즉 뉴런 사이의 복잡한 연결은 간과되었습니다. 동물의 왕국은 생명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증거이며 지능은 놀라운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위장과 문제 해결의 달인인 문어를 생각해 보세요. 인간의 뇌와는 확연히 다른 문어의 뇌는 포유류의 특징인 주름이 없지만 놀라운 인지 능력을 보여줍니다. 문어는 복잡한 퍼즐을 풀고 도구를 사용하고 심지어 계획 및 예측 능력의 증거도 보여줍니다. 새들은 또 다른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까마귀와 큰 까마귀는 매끄러운 뇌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문제 해결 능력, 도구 사용, 심지어 물의 변이에 대한 이해까지 보여줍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뇌 주름이 지능의 유일한 지표라는 오랜 가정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뇌의 발달은 유전적 프로그래밍과 환경적 요인 모두의 영향을 받는 놀라운 여정입니다. 뇌의 물리적 구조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뇌가 자리 잡고 있는 공간, 즉 두개골입니다.
화분 안에 갇힌 채 자라는 식물을 상상해 보세요. 식물이 자라면서 화분이라는 경계에 적응합니다. 기존 과학계는 두개골 안에 갇힌 채 발달하는 뇌는 표면적을 극대화하기 위해 접히고 구부러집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공간 최적화로 주름이 생긴다면 문어의 머리도 공간에 한계가 있는데 왜 주름이 전혀 없을까요? 즉, 주름은 공간 활용이 아니라 좀 있으면 두개골의 뇌가 닿으니 조심하라는 신호로서 뇌의 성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보다 매끄러운 뇌를 가진 새들은 흥미로운 역설을 제시합니다. 포유류의 특징인 주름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인지 능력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까마귀는 일부 영장류에 필적하는 인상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줍니다. 새의 지능의 핵심은 뇌 주름이 아니라 뉴런의 밀도와 연결성에 있습니다. 새도 주름이 있는 이유는 두개골이 있기 때문입니다. 새들은 상대적으로 작은 뇌에 놀라운 수의 뉴런을 집어넣어 영장류를 포함한 많은 포유류를 능가하는 뉴런 밀도를 달성합니다. 이러한 높은 뉴런 밀도는 뇌 내에서 더 복잡하고 효율적인 의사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새의 뇌는 외관상 매끄럽지만 효율적인 신경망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뇌는 단순한 세포의 집합체가 아니라 상호 연결된 뉴런의 복잡한 네트워크입니다. 수십억 개에 달하는 이러한 뉴런은 전기 및 화학 신호를 통해 서로 통신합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의 기초를 형성하는 것은 바로 커넥톰으로 알려진 이 복잡한 연결망입니다. 지능은 단순히 뉴런의 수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연결의 복잡성과 효율성에서 비롯됩니다. 뉴런이 서로 빠르고 효율적으로 통신할 수 있는 높은 연결성을 가진 뇌는 정보를 처리하고 문제를 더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뉴런 연결성에 중점을 두면 뇌의 표면적인 모양이 아닌 내부 작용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의 인지 능력을 결정하는 것은 뉴런 사이의 전기 및 화학 신호의 복잡한 작용입니다. 뇌 주름이 기존의 공간 활용과 지능으로 설명이 되었다면 사실 성장 제한 시스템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두개골이 없는 생물은 주름이 없다는 게 강력한 근거입니다. 인간이 주름이 많은 뇌와 고도의 지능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러한 상관관계가 인과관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름 자체가 지능의 원천이 아니라 중요한 건 조절 유전자입니다. 문어와 새의 사례는 이러한 미신에 더욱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 동물들은 포유류 뇌의 특징인 주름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인지 능력을 보여줍니다. 뇌의 표면적인 모양을 넘어서면 지능의 진정한 동인, 즉 복잡한 뉴런 네트워크와 그 통신의 효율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능을 이해하려는 탐구는 과학자와 철학자 모두를 계속 사로잡고 있습니다. 뇌의 내부 작용을 더 깊이 파고들수록 우리의 가정에 의문을 제기하고 지식의 경계를 넓히는 새로운 차원의 복잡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뇌 영상 기술의 발전으로 살아있는 뇌를 들여다보고 실시간으로 신경망의 활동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에프엠알아이 및 이이지와 같은 이러한 기술은 사고, 학습, 의식의 기저에 있는 역동적인 과정에 대한 전례 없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연구는 지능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더욱 확장합니다. 뇌의 구조와 기능을 모방하는 인공신경망을 만들면서 단순한 상호 연결된 단위에서 어떻게 복잡한 계산이 나타나는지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얻습니다. 지능 연구의 미래는 각 뇌를 고유하게 만드는 복잡한 신경 연결 지도인 커넥톰의 미스터리를 푸는 데 달려 있습니다. 뇌의 풍경으로의 여정은 우리에게 외모는 기만적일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뇌 주름과 지능 사이의 한때 직관적인 연결은 단순함에 매력적이지만 궁극적으로 자연에서 발견되는 광범위한 인지 능력을 설명하는 데는 부족합니다. 매끄러운 뇌를 가진 문어와 새의 뛰어난 지능에서부터 인간 대뇌 피질의 복잡한 주름에 이르기까지 지능은 무수히 많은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는 다양한 환경에서 번성하고 고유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뇌를 형성하는 진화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 머릿속의 우주의 놀라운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